25TOTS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25토츠 이벤트 1분 요약. 25토츠는 6월 26일부터 7월 31일 점검 전까지 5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로 기간이 짧습니다. 현재 25토츠 이벤트는 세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첫 번째 얼토츠는 일반 토츠들을 얼토티코인으로 교환해서 획득하는 방식으로 현재 최소 4에서 5조 정도의 비용이 예상됩니다. 두 번째 리그앙 토츠 이벤트는 주말만 진행되는 주말 이벤트로 5주 동안 200개의 토큰이 획득 가능하고 이중 100개의 토큰을 사용하면 25토츠 128에서 138 선수팩 3개와 리워드팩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EPL 토츠 이벤트는 매주 목요일에 초기화되는 이벤트로 일주일 동안 100개의 EPL 티켓을 획득한 후 EPL 토큰 55개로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5주 동안 총 275개의 토큰이 획득이 가능하고 이중 200개를 사용하여 25토츠 128에서 138 선수팩 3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 3개의 리그 이벤트는 추후 공개라고 하네요. 어렵지 않은 이벤트이니 꼭 풀참하셔서 선수팩 챙겨가세요. FC모바일 정보가 궁금하면 깸온 구독. 여러분 지금 바로 네이버 깸온 카페를 가입하세요. 무료 팀평부터 무과금 성장 꿀팁 그리고 다양한 무료 나눔 이벤트까지 네이버 깸온 카페 지금 가입하셔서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세요. FC모바일 다양한 꿀팁은 네이버 깸온 카페 지금 바로 가입.